전성환입니다. 오늘은 실험해볼 거예요. 어, 오늘은 어떤 실험을 할 거냐면은, 그, 그냥, 어, 여기 바나나 케이크 뒤에 뭘, 뭐라고 써져 있는데, 이거 궁금해서 이렇게, 이렇게 써져 있는데, 이거 할 거예요. 이거 궁금해서 그냥 해보는 건데, 일단 여기다가 뜨거운 물 부어줄게요. 아, 뜨거워.
손 씻어 물로.
뜨거워.
빨리.
네.
이거.
네, 계속 여기다가 이거를 하고, 이, 이 또 그릇에다가 이렇게 <laughs> 넣어주고요. 초콜릿 까줄게요. 이거, 이거 저는요, 한 열 개 정도, 한 열 개 정도 깔게요. 이렇게 계속 까고 있어요. 에이비씨 초콜릿을 까서 여기 안에다 담아줄게요. 네, 이렇게 깐 후에 이게 녹을 때까지 기다려줄게요. 지금 조금 녹으시고 있는 거 보이시죠? 네, 이렇게 지금 녹고 있는데 아까보다 더 많이 녹아졌어요. 조금만 더 기다릴게요. 오, 김밥. 벌써 이렇게 다 녹아, 거의 다 녹았어요. 지금 건더기도 조금 있는데 그래도 계속 해볼게요. 기다려주시고 이제 다 녹은 것 같아요. 네, 다 녹으셨죠? 음. 그러면 아, 저 초콜릿 에이비씨 초콜릿 사용할 거예요. 이 초콜릿에 이 여기 있는 물은 버, 좀 이따가 버리려고요. 드시고 이 바나나 킥, 이 바나나 킥도 여기다가 찍어서 돌려 돌려서 드시고 먹어볼게요. 아, 음! 대박. 음, 맛있어. 여기 보이시죠? 네. 이렇게 다 꽂을게요, 그냥.
이거는 내 엄마 갖다 줄 거여서 아빠도 하나 먹어.
아빠도 하나 먹어?
음. 네, 여기 시식 어떠세요?
초코 바나나 킥, 초코 바나나 킥.
네, 초코 바나나 킥 같아요. 이렇게 다 꽂, 계속 꽂을게요. 이렇게 됐어요. 와우, 바나나나. 이 바나나 먹을게요. 자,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렇게 됐는데, 이러면 끝인데 너무 그러면은 다솜송원이가 아니겠죠? 아, 아 그리고 여기에 여기 우유 우유랑 같이 하는 게 있는데 이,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. 우유를 꺼내줄게요. 예, 이렇게 우유를 가져와서 이제 컵에다가 우유를 따를게요. 조금만. 네, 이렇게 따르고 여기 있는 이 여기 옆에 있던 바나나 케이크 새거 찍어서 먹어볼게요. 음! 대박. 음, 대박. 짱. 엄청 맛있어. 다시. 자, 바나나 케이크. 네. 우유도 혼자. 네. 이렇게 우유도 다 마셨고. 이거. 근데 저는 저희 엄마가 갖다 드릴 거라서 먹지 않겠고요. 어우, 죄송합니다. 이렇게. 네. 고맙습니다. 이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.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안녕. 뿅, 이 바나나, 나, 바나나 나무를 위해서. 뿅.